그랬어? 어.
안녕하세요.
어, 또, 오유, 뜨거, 뜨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에 그 칼국수 그 비손이 된 것도 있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어.
반가워요.
어, 너는 근데 어떻게 싸, 감싸도 어쩔 수가 없구나, 너는.
<laughs>
아유. 조개에 새우도 있네?
그냥 조개찜 일 인분인데 음, 어 이거 같이 먹으면 되겠네.
어, 어.
아니 그 꼬치가 그 꼬치가 아니라 이 꼬치였구나.
그럼.
<laughs> 아니 난 또 꼬치들의 대화 이러길래 음 꼬치 없는 사람은 참전이 불가능한 건가 이렇게, 이렇게.
아야야, 그 꽃이, 그, 그 꽃이겠냐, 어떻게? 이거 좀 한번 까줄 수 있겠어?
<laughs> 아 네네. 뭐 이렇게 좀, 좀 벌릴까?
음. 아,
<laughs> 아.
<laughs> 어, 근데 너는 원래 방송할 때도 내 방송 좀 자주 보니?
어 보여줘야 되니까 그치? 네, 자주 봐요.
오빠의 어떤 매력에 좀 네가 이렇게 빠진 부분이야?
그냥 뇌 빼고 보기 좋아요. 아무 생각 없이 본다는 뜻인데.
맞나?
가지고.
No brain watching?
아 그쵸.
음, 그러면 뭐.
<laughs> 아, 이 층에 헬스장 있어요?
내 헬스방이 있지.
아 그래요? 아 진짜 헬스에 진심이시구나.
아니면 이제 헬스장을 못 가니까. 어.
음, 저희 방 거실에도 이제 풀업 머신이랑 있는데 옛날에는 제가 팔굽혀펴기랑 이제 풀업을 했어서 옛날에 피트니스 준비했었잖아요.
네?
근데 팔굽혀펴기 같은 거 하잖아요.
음.
가슴이 빠져.
가슴이 빠지면 좋지 않아? 넌 워낙 크니까.
안 좋지. 이걸 돈을 벌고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뜨거운 가슴을 가진 여자가.
<laughs> 인정이잖아. 여러분 인정하잖아. 나와 대화가 좋아서 내 방송을 보러 오시는 분도 있지만 가만히 이거 보러 오시는 분도 있잖아요.
나도 그런 면 때문에 살을 뺀 거지. 내가 좋아서 오는 분들도 있지만 내가 잘생긴 모습을 보고 이번에 여성 팬들이 많이 늘었잖아.
보기 좋은 사람이 되게.
우리는 또 보여주는 직업이니까.
어, 아니 근데 그렇다니까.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인정 인정. 고맙습니다.
짠.
짠. 니네가 여자 마음을 알아? 니네가 뭔데? 어, 멈춰.
아니.
술은 뭐 어플하고 먹는 거지. 어.
엄마 흐르는데 어떡해?
어우, 그걸 밑단에서부터 그렇게 빨아주네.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이고, 이게 보통 그렇게 안 빠는데 이게 그렇게 빨아주네. 왜 왜 왜 왜? 뭔 소리야? 어, 뭐야 뭐야?
재채기야. <laughs> 재채기 나왔어.
바이러스 걸린 거 아니야? 최저임금? 뭐야 이거는 뭐 접신인가?
죄송해요.
어.
재채기. <laughs> 짠.
앉아, 앉아, 앉아. 아니 근데 동란아, 이게 자꾸 앞에 이렇게 안 해도 돼.
네. 아, 오빠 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아, 여기 보라고.
그럼 나는 딴 데를 볼게. 어, 어.
<laughs> 제가 여기도 맞고 왔는데 어느 정도 쇼맨십은 좀 있어야 하지 않나 그런.
동네 주민으로서 편하게 왔는데 조개찜만 먹다 가면 되지 뭐 그렇게 또.
아니 뭐 보여요? 뭐 보이나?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안 보이는데? 뭐 보여?
아니야.
뭐 보여? <laughs> 안 보이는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 옛날에 내가 진짜 썸남이 하나 있었는데 얘랑 왜 one night으로 끝났냐면은 여자들이 왁싱한 남자 좋아한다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오빠?
예. 예예예. 예.
아니 왁싱한 남자 좋다고 얘기했더니 얘가 왁싱은 아프니까 왁싱은 못하고 이제 면도기로 깎은 거야.
아. 어으, 까끌까끌할 텐데.
그러니까 내가 사포질하는 줄 알았잖아.
어.
위에 앉아서 부비는데
아, 아, 예? 위에 앉아서.
사포질하는 줄 알았잖아. 밑에가 다 헐어가지고 걔랑은 그것이 처음이자 마지막 나이트이었어요.
근데 끝까지 거짓말을 하더라고, 얘가. 지는 뽑았다고.
그럼 동란님은 지금 왁싱을 하셨나요?
아, 저는 항상 왁싱하죠. 음, 얼마 전에 비키니 갔다 왔잖아요, 또.
저도 왁싱 상태거든요. 아시죠?
어, 어떻게 모르지.
왁싱한 남녀들끼리 한번 방송하면 방송이 잘 된다.
아, 그래요?
예? 예?
그건 또 속설이 있군요. 신기하다. 음.
동란님? 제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아시죠? 저 별명이 콘돔인 거?
피임을 잘하시나 봐요.
야, 이 무슨 말씀이세요? 에이, 아니 아니 피임이라뇨.